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 줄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결혼하는 신랑 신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부모의 기쁨이 되며 세상의 빛으로 잘 살아야 합니다. 신랑 신부는 결혼을 통해서 갑절의 인생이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을 크게 기쁘게 해드리는 믿음으로 세워지는 복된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이 고백이 가슴에서부터 울려 퍼지기를 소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세상 그 누구보다 아내를 사랑하겠습니다.
어떤 순간이 와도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한다는 표현을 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늘 아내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며 친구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순간의 마음을 기억하며 남편을 위하는 따뜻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 예비하신 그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아내와 가정을 이루게 된 것에 감사하며 게으르지 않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늘 그의 편에서 생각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신부를 위해 그 웃음이 끊이지 않도록 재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기도로 남편을 보필하며 지지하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항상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고 사랑하며 모든 순간에 기도로 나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 신랑 서광,
신부 이지혜.
사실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도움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무엇인가를 이룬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사역의 길을 가는 이 부부에게 기도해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격려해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고, 그래서 열심히 씩씩하게 목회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함께 돕는 애, 돕는, 함께 하는, 더불어서 같이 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또 부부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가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한, 언제나 행복해지는 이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랑 신부가 하나님 앞에 서약하고 성혼 기도를 마쳤으므로 이에 주례자는 서광군과 이지혜 양이 주 안에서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